안녕하세요. 하늘맞이무속대학 정법사정대감입니다. 예, 기도할 때, 그 다음에 올바른 기도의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많은 강의도 해놨고요. 제 강의가 조금 너무 어렵다, 아니면 길어서 지루하다, 이러셨던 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서 제가 이번에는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몇 가지를 계속 정리해서, 기도할 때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또 기도할 때 어떤 머릿속에 생각나는 것들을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질문. 특히 이제 어, 어, 여러분들 무당이나 여러분들 저나 무당이니까 내 기도를 할 때, 내 기도를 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지만 특히 우리가 제갓집 기도를 할 때 이런 소원, 아니면 나도, 나가, 나 스스로, 여러분이나 나나 나 스스로도 에, 내가 어떤 큰 문제에 부닥쳤을 때, 에, 뭐, 어, 이사를 가야 된다든지, 아니면은 산에, 산에 또 기도를 간다든지, 뭐, 어, 굿을 할 때 날짜라든지, 날짜라든지, 에, 굿을 할 때 뭐 비용이라든지, 에, 굿을 할 때 뭐 절차라든지, 뭐 다양한 게 있겠죠. 여러분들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성인이다 보니까 자식 문제, 자손 문제, 아니면 또 다른 문제들에 대해서 이렇게 기도라고 여러분들이 하면서 질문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질문의 내용이 거의 대부분은 소원이 바라는 바, 내가 원하는 바, 원하는 바인데, 이거에 대해서 질문을 하거나 소원을 빌게 되면은 그거는 그렇게 해서 순간적으로 어떤 대답이 나올 수 있어요. 그것이 뭐 하늘에서 들리는 소리처럼 들리기도 하고, 그냥 머릿속에서 쓱 스쳐나가는 대답처럼 들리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거 역시 저는 에, 에, 무조건 절대로 아니다, 기다, 아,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제가 생각하기엔 대부분 나의 머릿속에 있는 생각, 바램, 희망이, 바램, 희망이, 생각, 바램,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다시 어떤 신령님의 말처럼, 공수처럼 변해서 나 혼자 착각을 해서 듣는 경우가 많더라. 그러니까 그런 경우를 우리 무당들은 다른 말이에요. 인해공수라 그래. 인해공수. 사람의, 여러분이나 나 같은 무당들이 자기 머릿속 생각으로 나오는 공수, 이것이 가장 위험하다. 그 다음에는 기도 중에 질문을 하는 것도 좋은데, 어떤 분이 오신다. 그러면 그때 여러분들 끊임없이 머릿속에서 가장 여러분들을 방해하는 것이 누구지? 누구지? 기도 중에 갑자기 손이 떨리면 누구지? 그 다음에는 왜 그러지? 왜 그러지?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기도라고 앉아있는데 대부분의 무당들은 가장 흔한 증상이 제가 지난 시간에 했더니 하품이 나오든지 눈물이 나오든지 그저 가슴이 먹먹하든지 답답하든지 화가 나든지 짜증나든지 그저 나도 모르게 즐겁고 신나든지, 이때 여러분들한테 그분들의 움직임을 막는 가장 큰 것이 누구지? 누구지? 누구지라고 여러분들 머릿속에 생각이 드는 순간 그 느낌이 사라지고 없어요. 반감이 돼요. 왜 그러지 않은 순간에 다시 없어져요. 이때 계속 사라지고 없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 것이 누군지, 왜 그러는지, 뭐 때문에 그런지, 무슨 이유로 그러는지 묻지 말고 따지지 마라. 묻지 말고 따지지 말고 그냥 내 입에서 나오는 대로 눈물이 나면 울고, 화가 나면 짜증을 내고, 좋으면 좋은 신용을 하고, 좋다고 말로 표현을 하고, 결국은 무당은 지난 시간에 똑같은 얘기를 계속 하지만 내가 아무리 눈으로 봐도 이걸 말로 표현할 수 있으면 소용이 없어요. 내가 아무리 귀로 들려도 말로 표현을 못하면은 아무 소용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말을 해라, 말을. 이때 끊임없이 머릿속에서 질문을 한단 말이에요. 질문을. 끊임없이 여러분들이 머릿속에서 소원을 말한단 말이에요. 끊임없이 머릿속에서 누구지를 외친단 말이에요. 누구지를. 누구지라고 하면은 없어진다니까. 누군지 몰라도 그냥 주저리 주저리 얘기를 하는 거야. 그 다음엔 특히 통신을 한다고 하면서 질문만 하는 것이 아주 들리는, 들리고 보일 경우에 문답을 해요. 문답을. 어, 허공에서 아, 뭐라고 하면은 또 내가 뭐라 그러고, 또 대답이 들려오는 것 같아. 그럼 또 뭐라고, 또 들려오는 것 같아. 뭐라 그러고. 이거는 가장 위험한 상태. 이게 가장 위험해. 이게 진짜로 소설가 된다니까. 이거 진짜 소설가 돼요. 여러분들이 점을 볼 때 통신을 해서 점을 본다고 생각하면은 정말 큰일이에요. 이거 그냥 점을 누가 오면은 그냥 나오는 말을 뱉는 거야. 손님이, 손님이 왔어요. 이 손님이 어떨까요? 대답이 없네. 그렇게 해서 언제 점 보냐고요. 통신을 한다는 거는 특히, 특히 이런 말 하는 사람들, 무불통신했다는 말 쓰는 말 한 번 안 해요. 무불통신. 원래는 무불통신이라는 말은 원래 무불통지라는 말이에요. 무불통지라는 말은 통하여 알지 못하는 것이 없다. 그러니까 통하여 알지 못하는 것이 없다. 이런 말이에요. 그때 이 무불통지라는 말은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모든 것을 다 안다는 말이야. 근데 이 무불통신이라는 말은, 무불통신이라는 말은 이게 언어에도 맞지 않는 거예요. 통하여, 통하여 믿지 못하는 것이 없다. 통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믿는다. 아니면 그냥 통신 자체를 한마디로 다 해서 통신이 안 되는 것이 없다. 통신이 안 되는 것이 없다. 통신이 된다라는 말이죠. 통신을 뭐, 뭐 어떻게 핸드폰 갖고 통화하면 되지. 이게 어법상에도 맞지 않고 이치에도 맞지 않고, 예, 무불통지라는 말을 통하여 차라리 알지 못한 게 난 무불통지했어 라고 하는 게 오히려 낫지. 무불통신했다고 하는, 나는 이렇게 무불통지했다는 무당들 얘기하는 사람들 보면은 하, 한심한 것 같아 조금 사실은. 그렇게 무불통지해서 통하여 알지 못하는 게 왜 땅을 밟고 살아. 구름을 날라다니지. 근데 스스로 무불통지했다고 믿는 그 사람들이 에, 대부분은 무당들은 다 무불통지야. 무당이 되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말문이 열린 상태에서 굿을 해요. 이 무불통지를 아무리 해도 무불통지를 아무리 해도 문답을 해서 통신하면은 소설가 된다니까. 무불통지 안 한 사람이 무당되는 일이 별로 없어요. 통신이 되는 상태에서 하는 거야. 근데 통신이라고 한다면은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여기 있고 어떤 신이 여러분들 밖에 있는 상태가 되면 통신을 해야 돼. 통신을. 근데 이 신을 내 몸으로 들어와 해서 나하고 나하고 신하고 하나가 되지. 하나 하나 하나가 됐을 때 통신이 필요 없단 말이야. 통신이. 통신을 하면은 항상 한 발 늦는 거야. 오다가 전파가 끊어지는 날도 있을 것이고, 오다가 전파가 방해받는 날도 있을 것이고, 나는 분명히 엠비씨, 엠비씨 채널 듣는다고 들었는데 에스비에스가, 에스비에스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 다음에 전파가 안 되면 교란이 되면은 다른 방송이 잡음이 날 수도 있고, 통신하는 상태가 되면 아주 위험한 거야 이게. 통신하지 말고 이분이 직접 내 몸으로 들어와야 된단 말이에요. 내 몸으로 들어와서 내 몸에 안착을 하는 상태를 우리가 말해서 합의라고 한다. 합의. 이 합의를 어떻게 받느냐. 신령님 합의를 어떻게 받느냐. 조상님 합의를 어떻게 받느냐. 내 몸에 일체가 돼야 돼. 내 몸에 일체가 돼. 제가 그 누누이 얘기하잖아. 내 몸을 빌려주라. 내 몸을 신령님에게 빌려드려라. 근데 이 신령님이 도대체 누구냐. 아무것도 아니야. 이 신은 내 조상이란 말이야. 조상. 내 조상님한테 내 몸을 빌려주는 거 이외에 없어요. 통신을 해가지고는 한 템포 늦다니까. 그 다음에 통신을 해다 보면 어디까지 통신할 거야? 저 옥황상제하고 할 거예요?
아니면 저 제우스 할 거야? 아니면 프로메테우스 할 거야? 누구한테 할 건데 신을, 통신을. 저 힌두교에 있는 원숭이 신하고 통신할 거예요? 동물원 가서, 동물원 가서 기도해야지. 저 인도에서 물소신한테 기도할 거예요? 통신해가지고 소용이 없단 말이에요. 통신을, 통신하는 무당은 항상 한 발 늦어요. 통신을 해서 특히 문답을 하고 주고받다 보면은 여기서 마찬가지, 질문하고 소원을 비는 것처럼 마찬가지, 내 머릿속 생각이 통신을 한다는 착각을 해서 나올 수 있는 게 더 크단 말이에요. 통신을 하지 말고 내 몸에 받아들여라. 받아들여. 내 몸에 받아들여서 내 몸에서, 내 몸을 통해서 내 입과 내 눈과 내 몸을 통해서 그 양반이 합의가 돼야지 보고 듣고 느끼고 그 양반이 그래서 점을 보죠. 또 마찬가지. 지난 시간에 꽃가신 할머니가 보여요. 도포 입은 할아버지 보여요. 빨간 옷 입은 장군님이 칼을 들고 보여요. 이때 여기다가 여러분이 이름을 대고 명패를 댄단 말이야. 자꾸 빨간 옷을 입으면은 배우지도 않았는데 빨간 옷 입으면 어 산신 할아버지네. 어 꽃갈 썼으면 어 불사할머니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는 여러분들 기도하면은 아 내가 천국불사 이럴 불사래. 여러분들이 진짜 나한테 어떤 분이 오신다면은 그분이 여러분한테 이름 안 돼요. 제가 매번 계속 반복되는 얘기 하잖아요. 또 한 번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여러분들이 살아있는 인간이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집에 들어갈 때, 여러분들 회사에 들어갈 때, 여러분들이 어떤 식당에 들어갈 때, 여러분들이 내가 이름이 뭐고 어느 집 가정에 몇 대손 족보가 어떻게 되고 내가 사회적인 직위가 어떻게 되고 그런 말 안 해요. 그냥 들어가는 거야. 그럼 집에 들어가면은 나 배고프니까 밥 줘. 아니면은 집에 들어가면 아이고 우리 아들 배고파? 이거지. 여러분들 조상님이 여러분한테 오셨어도 내가 무슨 가정에 몇 대손이가 성씨가 뭐고 내가 밖에 나가면 지위가 어떻고 안 해요. 문재인 대통령도 집에 들어가면서 어, 나와서 밥 줘지. 내가 나라의 이대 이 나라의 대통령이니까 나 밥 줘라 이러지 않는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주변에 어떠한 사람도 회사에서 과장을 하든 상무를 하든 군대에서 별이 다섯 개 장군을 하든 집에 가면 아이고 배고파 밥 줘지. 아이고 우리 아들 밥 먹었으지. 내가 육군 사단장이다 안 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안 해. 여러분들 오시는 조상님이 이 명패 절대로 안 돼요.
다만 그냥 아이고 내가 피곤하다지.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보이시면은 보이면은 어 쓰리스타가 보이는구나. 아 그럼 장군님이구나. 갑옷을 갑옷 입고 아 그럼 장군님. 아 도포 입었으면 아 도사. 이렇게 그냥 갖다 여러분들이 붙이는 것 뿐이야. 그래서 이름을 자꾸 대고 명패를 대면은 그 이름 속에 갇혀버린다니까. 이름 속에 갇히면은 문재인이가 문재인이가 집에 들어가서 음, 나 대통령이야. 음, 하면 그 집에서도 결국은 우리 아들, 딸이 아니가 그냥 아버지가 아니라 대통령이 되는 거야, 대통령. 그 아버지의 실체는 없어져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주변에 어떤 사람이 여러분들 부모가 여러분들 형제가 아니면 여러분들 스스로 우리 집에 들어가서 내가 나는 저 삼성에 내가 무슨 회사의 과장이야. 내가 뭐 부장이야. 내가 저 무슨 부대에 내가 소위야 대위야 계급장이 뭐야. 내가 어디에 회사에 어, 내가 무슨 공무원이야. 이러고 들어가면은 그 여러분들 실체가 없어지는 거예요. 명패 속에 갇혀버린다. 명패 속에 갇혀버리면은 우리 할머니가 하얀 꽃갓을 입고 와도 하얀 꽃갓을 쓰고 오셔도 우리 할머니는 불사 할머니 역할만 하는 건 아니야. 불사 할머니 역할만 하는 거지. 우리 할머니가 대신 할머니 역할도 해서 점도 봐주시고 우리 할머니가 작두도 탈 수 있어요. 우리 할머니가 부적도 쓸 수 있어. 우리 할아버지가 도포 입고 도포 입고 지팡이 짚고 떴다고 천문도사, 지리도사, 글문도사만 하는 게 아니야. 이렇게 가둬버리면은 이렇게 가둬버리면 우리 할아버지는 결국은 지팽이든 도사면은 가서 겨우 천문 지리나 보는 그거 역할밖에 못해요. 우리 할아버지가 그냥 난 도포 입고 왔다지. 나는 내가 도포 입고 왔다지. 내가 천문 지리도사다 해버리면은 더 이상 아무것도 못해요. 우리 할아버지는. 여러분들을 신령님 명패라는 이름으로 가두지 마세요. 그 다음에 저 천신하고 하늘에 있는 천신하고 천신하고 통신한다고 혼자 앉아가지고 문답하고 주고받지 마세요. 이거는 상또라이 되는 길이에요. 상또라이 되는 길. 그러면은 한 달만 있으면 두 달만 있으면 가서 정신과 약 먹어야 돼요. 그냥 비비비비비비 그냥 안드로이드마다 통신할 거야. 뭘 할 거야. 통신하는 무당이 아주 위험해요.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예, 내가 이 신을 받는 목적이 내가 신을 받아서 무당이라는 직업을 선택할 때에는 이 신과 통신하자고 통신하자고 무당이 되는 거 아니잖아요. 이 신을 내 몸에 받아들여서 이 양반이 이 상대방에게 상대방에게 어떤 말을 전해주고, 이 말을 전해주는 것이 점이고, 이 점을 통해서 이 사람의 증상이 아픈지 고통스러운지 힘든지를 구별해서 이걸 통해서 치료를 해주는 거란 말이에요. 치료를 치료를 해주는 것이 우리가 굿이고 고사고 치성이고 기본적인 건데, 이 신과 통신을 해서 신하고 통신해서 이 사람을 어떻게 보냐고. 무당이 이 양반하고 나하고 합의가 돼서 이 사람을 봐야지 이걸 보이죠. 이걸 못 본단 말이야, 통신하는 사람들은. 그다음에 통신하는 사람들이 이걸 봐도 한번 걸러서 다시 와야 되니까, 한번 걸러서 와야 되니까 자꾸 오류가 일어나는 거야, 오류가. 그 다음에 통신하면 걸러서라도 오면 되는데, 다행히 여기까지 와서 오면 되는데 내 머릿속 생각을 통신하고 착각을 한단 말이에요. 착각을. 그러면은 큰일 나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아무튼 각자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기도하는 방법도 있으실 것이고, 자기가 지금까지 무당 노릇이라는 걸 하면서 다양한 자기만의 방법이 있으실 줄로 알아요. 그렇지만 그렇게 했을 때 그것이 첫째로는 내가 무당이잖아요. 무당. 무당이라는 경우는 내가 누굴 통해서 점을 볼 줄 알아야 돼. 그렇게 통신도 잘 되고 그냥 뭐 무불통지했고 했는데 내가 점 보는 게 잘해. 아무 소용없는 거야. 무불통지도 좋고 통신도 좋고 뭐도 다 좋아. 내가 점만 잘 볼 수 있고 굿하는데 조상이 잘 실려서 얘기할 수 있으면 좋아요. 그렇지 않은 상태에 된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 한번 돌아보시라는 거예요. 내가 어떤 상태가 돼 있나. 내가 지금 통신한다고 앉아가지고 누구하고 내가 문답하고 대화한다고 앉아가지고, 그래 쪼그리고 앉았으면 넌 태백산 가라. 태백산 가져까지 있고, 너 백두산 가라. 가져 백두산. 너 히말라야 갔다 와라. 어떻게 할 거예요? 나 평생, 내 평생 나를 비롯해서 내 주변에 다행히 그래도 영검한 선생님들 많이 계셨는데 그 선생님들 하나같이 하는 말, 나는 뭐 그런 말 안 하던데, 우리 할머니 산에 가라는 얘기 안 하던데, 단지 내가 한 달에 한 번, 보름에 한 번, 이십 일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시간이 남고 여유로우면은 그냥 바람 쐬러 갔다 오는 거예요. 바람 쐬러 갔다 와서 거기서 그냥 맑은 기운, 좋은 기운을 받아서 오는 거지. 우리 할아버지는 태백산에 도 닦으러 가시, 이런 말하는 선생님들 나는 하나도 못 만나봤고요. 내 주변에 그런 사람들 하나도 못 봤고요. 여러분들 주변에서도 여러분들 스스로도 나 스스로 손님이 나오면 점이 잘 안 나와. 손님이 나오면은 내가 할 말이 없어. 고민스러워. 이런 분들이 앉으면 통신을 해. 저기 탱화에 있는 에, 그림하고 막 대화를 하고 저기 앉아있는 에, 갖다 석고덩어리 석고덩어리 거기다 대화해서 뭐 하자고. 절대로 통신하고 문답하고 이거 완벽히 무당을 또라이 만드는 길입니다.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마시고 내 가슴으로 느끼고 마음으로 느끼고 하는 거, 보이고 들리고 느끼는 걸 말로 표현해라, 말로. 그렇지 않고는 여러분들은 영원히 어, 내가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하는 무당이 될 수밖에 없어요. 아무튼 중복된 강의 같지만 어, 이렇게 또 궁금하신 분들 이렇게 해서 혹시 또 다른 말로 제가 설명을 하면은 아, 그제서야 맞아, 이렇게 이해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어, 반복되는 내용이지만 어, 계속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하늘맞이 정법사 정대감입니다.